이국재의 정보톡톡. 네, 오늘은 매번 헷갈리는 음식물쓰레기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먹고 남은 쓰레기, 음식에서 나온 거니까 음식물 쓰레기라고 단순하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테고, 그래도 뼈처럼 딱딱한 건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라 일반 쓰레기라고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테고, 이게 은근히 헷갈리거든요. 알고 있다가도 또 잊어버리기 일쑤이고요. 오늘 제가 한번 더 명쾌하게 구분해 드릴 테니까 잘 기억해 두셨다가 쓰레기 버리실 때 헷갈리지 마세요. 첫째, 과일 껍데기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이건 아주 간단합니다. 사과, 배, 감, 귤, 바나나 같이 껍데기가 부드러운 건 음식물 쓰레기가 맞고요. 호두, 밤, 코코넛, 파인애플 같이 껍데기가 딱딱한 건 일반 쓰레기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퇴비나 동물 사료로 재활용되기 때문에 간단히 생각해서 동물이 먹을 수 있어야 음식물 쓰레기가 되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딱딱한 껍질을 가진 수박은 예외인데요. 수박 껍데기에는 수분이랑 영양분이 많아서 동물 사료로 쓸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대신 수박 껍데기 버릴 땐 잘게 부숴서 버려주세요. 둘째, 동물뼈입니다. 소, 돼지, 닭 등의 뼈는 동물이 먹을 수 없으니까 당연히 일반 쓰레기가 되는 겁니다. 셋째, 생선 가시. 이것도 당연히 일반 쓰레기인 거 이제 아시겠죠? 못 먹는 거니까요. 그렇죠? 넷째, 과일의 씨. 아, 이것도 쉽네요. 못 먹기도 하고 사료로 재활용할 수도 없으니까요. 네, 일반 쓰레기입니다. 다섯째, 채소 껍데기. 여기서부터 좀 헷갈립니다. 양파나 옥수수 등의 껍질과 대파, 쪽파, 미나리 등의 뿌리는 모두 일반 쓰레기로 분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분과 영양분이 없어서 사료로 재활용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부드럽다고 해서 음식물 쓰레기로 잘못 알고 계신 분들 무척 많았을 거예요. 저부터도 헷갈렸었는데요. 뭐. 여섯째, 계란 껍데기. 이것도 마찬가지 이유로 일반 쓰레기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계란 껍질에 영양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서인지 음식물 쓰레기와 함께 버리는 분들 많은가 봐요. 일반 쓰레기니까 헷갈리지 말자고요. 끝으로 비계와 내장입니다. 이거 제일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왜냐하면 동물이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비계랑 내장에는 포화지방산이 너무 많아서 퇴비로 만들어 쓰기에 부적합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계랑 내장은 말려서 버리고 일반 쓰레기와 함께 버리시면 됩니다. 설명드린 것들 잘 이해되셨죠? 네, 이제 잘 실천해서 모범 시민 되시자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